성경 묵상과 오늘의 기도. 고린도전서 15장 35절부터 49절. 제목, 더 나은 부활을 향한 소망. 누가 묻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며 어떠한 몸으로 오느냐 하리니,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또 네가 뿌리는 것은 장래의 형체를 뿌리는 것이 아니요 다만 밀이나 다른 것의 알갱이일 뿐이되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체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는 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요 육의 사람이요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오늘의 기도. 죽은 자의 부활은 이와 같습니다. 썩을 것, 욕된 것과 약한 것, 육의 몸으로 심으나 썩지 아니할 것, 영광스러운 것, 강한 것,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게 되는 것이 죽은 자의 부활입니다. 이것은 인류의 두 조상이었던 첫사람 아담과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통해 일어난 일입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땅에 속한 아담의 후예들은 육적인 몸만을 갖게 되겠지만 하늘에 속한 예수 그리스도의 후예인 성도들은 그날에 하늘의 몸, 즉 신령한 몸을 덧입게 될 것입니다. 사랑의 주님, 아직도 복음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증인으로 부활을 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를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